자, 지금 영상이 맨 처음에 잘려서 못, 못 보여드렸지만 지금 녹티스가 보면 턴이 없어진 걸 보면은 빛의 전사가 맨 처음에 죽었어요. 그래서 살리고 풀 리커버리 살리고 일단 그래도 녹, 이게 올란드의 공격력이랑 마력 감소 그 스킬이 있기 때문에 걸어주시고, 그 다음에 아슈톨라로 방어력이랑 그 다음에 힐을 걸어줘야 될 것 같아요. 다음 턴에 보시면 아마 또 죽을 수도 있죠. 회피가 안 뜨면. 네, 이렇게 데미지가 많이나 들죠. 완전 개사기죠. 오케이, 좋고요. 이번에도 또 살려줘야겠네. 이번에는 커버를 해줘서 엠피 수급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방어함 해주고, 네, 좋아요. 이렇게 해주시고, 어, 이번에 빗나가 떴죠, 다행히. 그리고 독이 애들이 많이 걸렸는데 독을 좀 풀어줘야겠네. 아, 그리고 이번에 녹티스가 상향이 되면서 반격이라는 반격, 반격 스킬도 생겼어요. 아, 그리고 제가 커버를 걸었는데 없어졌죠. 얘네가 지금 dispel이 있어서 좀 까다로워, 얘네가. 그냥 독 풀지 말고 그냥 힐링으로 압, 압도해야겠네. 아슈톨라는 아쉽게도 그게 없어서 전체, 전체 그 독 풀어주는 게 그런 게 없어서 챙 두 밀이니까 좀 할만하네요. 그래도 풀 브레이크 걸어주고 하니까. 네, 걸어주시고. 네, 이렇게 연거리 shift break라는 게 생겼는데 어, 데미지가 쏠쏠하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번에는 dispel. 오케이, dispel 해주시고, 그 다음에 힐을 해주시고, 이번에는 엠피 수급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이고, 이 콧김이라는 스킬을 이 티폰이라는 친구가 쓰는데 그러면 날아가서도 영영 돌아오지 않아요. 그래서 뭐 무슨 원리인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간 데미지를 많이 입으면 쓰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, 저거 좀 짜증나요. 상당히 짜증나요.
데미지 간소화 시켜주시고. 아이고, 죽었네. 아, 이번 판 좀 어려운데. 아이고, 죽었네. 이번 판은 좀 약간 답이 없어서 멋지게 연거리 시프트 브레이크 쓰고 마무리 짓는 걸로 할게요. 크, 진짜 스킬 멋있어졌다. 바짝. 아이고, 아이고, 다 죽었네요. 네, 이렇게 오늘은 실패했지만 계속해서 도전해서 깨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크리에이터 홍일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